오랜만에 게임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스씨피는 제가 좀 못하는 것 같고 이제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료입니다. 걱정 마세요. 무료니까 깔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오락실 게임이어가지고 더욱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아 근데 너무 생각보다 좀 어렵던데요. 제가 사 단계까지 쉬웠는데 육 단계 깨고 나니까 너무 어렵던데요. 오 단계부터 어렵더니. 아이고. 오! 소리가. <clears throat> 오랜만, 오랜만이네요. 미안합니다. 너무 안 해서. 액션 포인트. 응? 왜 안 되지?
Three, two, one, let's go! Three, two, one, go!
응. 아, 키. 어, 아까는 푸나펑 할 때 쓰는 그 키였는데. 아, 원래는 플라, 푸나펑 할 때 쓰는 키였거든요. 근데 갑자기 그 키로 바뀌었네요. 참고로 모르는 분들 있을 때 공격하는 키는 T U Y 아니 T T Y U 아니면 C X C입니다. 움직이는 건 W D A 아니면 푸나펑 할 때 쓰는 위 그거 옆 그거 왜 아니 오른쪽 왼쪽 그 다음 밑에 거는 앉는 겁니다. 이렇게 앉는 겁니다. 어. C도 앉는 거 됩니다. 어쨌든 제 말 이해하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과격하게 하지 마시고 그냥 무난하게 하시길 바랍니다. 어, 저희 갑자기 일 단계로 돌아왔죠? 칠 단계까지 했었는데 어쩐지 너무 쉽더라고요.
다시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 과격하게, 생각보다 과격하게 하는 게 낫네요. 이 제가 아까 그 죽었던 그 단점이 저도 죽는다는 겁니다. 전부 다 캐릭터가 왜 자기도 죽나요? 어, 이걸 또 사네요. 생각보다 저처럼 이렇게 어리면 뭔가 이 게임도 살짝 어렵습니다. 컴퓨터로 하기에는 이 게임도 살짝 어렵습니다. 어려워요. 어, 저 아까 어제 육 단계까지 어떻게 갔죠? 저도 모르겠습니다. 다 죽여야 돼요. 다 죽여야 좋아요. 단점이 자기도 죽는다는 겁니다. 너무 어렵어요. 위에, 위에부터 먼저 죽이려고 하다가. 아, 이겁니다. 이게 십이 점 삼십구, 십이 점 삼십구요. 반대니까 제가 읽어주는 겁니다.
Let's go!
아, 혼자니까 편하네. 이제 총 나눠줄게요. 총 나눠줄게요. 총 나눈, 총 나눠주는 거는 U키입니다. 저도 처음 왜 알려주냐면 저도 처음 헤맸거든요. 이거 안 알려줘요. 저 근데 이 차인데 생각보다 잘한 것 같지 않나요? 쟤들이 다 해주니까 근데 뭐 상관없어요. 이, 뭐 두 번째, 두 번째 이 단계는 그냥 애들이 다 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냥 잘 따라다니기만 하세요. 쟤들 뭐 하는 거죠? 그냥 티시면, 팀이, 튀면 됩니다. 튀면 돼요. 튀면 돼요. 이렇게 하다가 어려워요, 이거.
Three, two, one, flex!
W키 누르면 됩니다.
Flexing complete!
망했습니다. 저, 저, 저 죽습니다. 저 죽습니다. 저, 저, 잠깐만, 망했는데. 어, 어, 사, 살았네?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미안합니다. 미안하다, 못 살려주겠다. 미안하다, 못 살려주겠다. 미안하다, 못 살려주겠다. 못 살려주겠다. 미안하다. 미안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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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. 못 살려주겠다. 못 살려주겠다. 니 살려줄게, 그래도. 뭐, 와, 쏘이죠.
그렇지, 이 단계는 쉬워요. 이 단계는 쉽습니다. 일 단계보다 이 단계가 더 쉽네요. 뭔가 그거 같아요. 오락실 게임. 근데 오락실 게임 맞긴 합니다. 아, 뭐죠? 뭐죠?
Three, two, one, let's go!
자, 아. 돌진하세요, 그냥. 돌진을 해, 하면 됩니다. 좀 바보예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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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쉬, 쉬워요. 쉬워. 쉬워. 쉬워요. 사 단계만 하고 저는 이제 게임을 안 하겠습니다. 아침이라서 뭔가 좀 몸이 뻐근하네요. 그리고요, 이렇게 쉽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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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laughs> 쉽고, 쉽고, 쉽고.
Mission failed. Three, two, one, let's go!
어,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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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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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살겠다, 못 살겠다, 못 살겠다, 못 살겠다, 못 살겠다, 못 살겠다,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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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,
Mission failed.
어머나.
Three, two, one, go, go, go!
아니, 저, 저 사람은 왜 이렇게 화를 냅니까? 아, 아, 저 범퍼카 조종사 싫은, 싫은데.
저놈 봐라. 저, 저 새끼 봐라. 저 새끼 봐라. 어, 폭력적이네. 폭력적이네, 저 새끼. 아이고, 아이고. 너무나도 어, 저 죽었어요? 팀킬하고 있네. 저 바보들. 아씨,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괜찮습니다. 저 헬리콥터 진짜 너무 짜증나네요.
Three, two, one, go!
아, 애는 진화하면 쓰레기 돼요. W! W! 그렇지. 바이. 오늘도 영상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아, 잘 보시기 바랍니다가 아니고 잘 봤습니까? 잘 봤다고 해야겠습니다. 바이요. 뭐라고 인사해야 될까요? 뭐라고 인사해야 될까요?